어, 그림에서 보시는 거는 유도 전동기, 그죠? 유도 전동기, 인덕션 모터라 그러죠. 인덕션, 인덕션 모터. 그래서 여기 보면 아이엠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자, 인덕션 모터의 정역 회로입니다. 정역 운전 회로. 뭐라고요? 정역. 정은 정방향 회전이고 역방향 회전. 정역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방향 유도 전동기를 어, 정방향, 역방향, 방향을 바꾸고자 할 때 쓰는 시퀀스 회로가 되겠습니다. 먼저 전원이 들어오죠. 엘원, 엘투, 엘쓰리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엠씨씨비가 있죠. 그죠? 엠씨씨비가 있고, 자, 엠씨씨비를 통해서 이오씨알이 있습니다. 이오씨알은 하는 역할이 뭐냐면요. 이 아래에 있는 모터가 있잖아요. 인덕션 모터. 아래에 있는 유도 전동기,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 Electronic Over Current Relay의 약자입니다. Electronic 이렇게 되죠. Over, C는 current, 전류란 얘기죠. R은 relay 이런 뜻입니다. 원어를 좀 알고 있으면 금방 이해를 하기 쉽겠죠. 그래서 오이씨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전류가 흐를 경우에는 과전류가 흐를 경우에는 여기서 어떻게 해요? 회로를 끊어주는 거죠. 이오씨알에서 딱 차단하면 밑에 모터가 돌아요? 안 돌아요? 안 돌게 되죠. 그러니까 뭔가가 문제가 생겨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과전류가 흐를 때 과전류 회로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오씨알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제 엠씨가 있죠. 어, magnetic contactor인데 이거는 전자 접촉기라 그러죠. 여기 이제 그럼 이제 엠씨가 여기 하나 엠씨 원이 있고요. 여기 엠씨 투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엠씨가 두 개 달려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왜 두 개 달았냐? 아, 이게 방향을 바꾸지 않고, 않고자 할 때, 그 정방향만 필요할 때 요거만 달면 되는 거거든요. 요거만 달면 간단하게 끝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한 거죠. 그럼 이 전동기를 돌리기 위해서 뭐 해야 돼요? 스위치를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스위치를 딱 올린다. 동시에. 이게 어떻게 동작을 하죠? 엠씨가? 쉽게 얘기하면 여기에 뭐 이렇게 쇠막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죠? 여기다 코일을 막 감았어요. 그래갖고 전류를 흘려요. 흘리면 전자석이 될 거 아니에요? 전자석이 되면 쇠, 쇠기둥이 이쪽으로 탁 밀려나겠죠. 밀려나면서 세 개를 전부 다 연결시켜 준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통하게 되겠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엠씨다. 그러니까 뭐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스위치다. 스위치. 스위치다. 이것도 스위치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 자체 전부 다가 뭐예요? 스위치예요. 결국은 스위치 회로다.
영 아니면 일, 통하는 거 아니면 꺼지는 거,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여기 있는 거 전부 다입니다. 여기 있는 거 전부 다가 그런 거다. 그런 걸 어떻게 조합을 해서 이제 방향을 바꾸느냐, 뭐 이 문제겠죠. 어쨌든 정방향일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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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고요. 우리가 회전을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는 방향을 바꿀 때 두 선을 바꿔주면 돼요. 쉽게 얘기하자면 하나는 이렇게 갖고 아까는 하나는 이렇게 갖고 하나는 이렇게 갔는데 요걸 바꿔주는 거예요. 두 개를. 하나는 이렇게 가다가 이쪽으로 돌려주고 하나는 이렇게 가다 이쪽으로 이제 크로스 됐죠. 이렇게 가면 방향이 바뀝니다. 원래. 그래서 그런 회로를 이제 구성하고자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했냐. 요게 이제 역방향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왼쪽에는 정방향이고 그대로 내린 거고, 여기서 첫 번째 칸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칸으로 왔어요. 이제 문제가 없죠. 근데 두 번째 칸은 어디로 갔냐? 세 번째 칸으로 갔죠. 엠씨 투를 거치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건 어디로 갔어요? 두 번째 칸으로 갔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두 번째하고 세 번째가 크로스돼서 바뀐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엠씨 투를 거치게 되면 이제 정방향으로 돌던 전동기가 역방향으로 돈다. 그러니까 요걸 통해서 나올 때는 정방향으로 돌다가 엠씨 투를 통해서 나올 때는 역방향으로 그 회전 방향이 바뀌겠다, 이런 얘기. 그걸 바꾸기 위한 스위칭 회로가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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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엠씨 원, 투가 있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그 엠씨를 보면은 우리가 엠씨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전자 접촉기가 있으면은, 그죠? 여기에 이제 하나 둘 셋 라인이 세 개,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하나 둘 셋 라인도 있지만 여기에 전자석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된 전자석에 A 접점, B 접점, 이 접점이 또 있어요. 그 작동을 하면, 그러니까 normal open하고 normal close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일단 전원이 들어오면 노멀 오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close가 되는 거죠. 노멀 오픈이니까 A 접점이죠. 그러니까 B 접점이 되고, normal close는 어떻게 돼요? 이제 B 접점이죠. 그래서 전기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접점으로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전기가 안 들어왔을 때 이, 이 엠씨를 그냥 사서 그냥 가만히 두면, 두고 쳐다보면 하나는 A 접점이고 B 접점인데, 전기가 들어오면 이게 A 접점, B 접점이 되고 B 접점은 A 접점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걸 보조 접점이라고 그러죠. 엠씨에서는 보조 접점이라고 그러고, 요 위에 세 개는 주 라인에서 들어오는 거, 요거 요게 주 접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엠씨에는 주접점과 보조 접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다시 얘기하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주접점을 표시한 거고요. 주접점. 여기 있는 거는 보조 접점을 표시한 엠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원 라인이 아니고, 그죠? 엠씨 보면 보조적으로 옆에 붙어 있다고요. 접점이. 요 세 가닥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부터 회로가 출발해서 이렇게 가면, 자, 이게 이오씨알이 있는데요. 이 이오씨알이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 전원이 들어가야지 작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전원을 인가해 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피비 제로가 있는데 이거는 이상 발생 시, 이상 발생 시, 그죠? 여기도 이오씨알이 여기도 있으니까 이 이오씨알이 같은 겁니다. 요거, 요거 되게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있을 때는 이오씨알이 요거를 차단을 해줘야겠죠. 차단이 됩니다. 요거 어떻게 돼요? 떨어지는 거죠. 지금 B 접점 돼 있잖아요. 그럼 이제 접점이 떨어지는 거고, 떨어지면 이쪽이 다 죽는 거죠. 죽으면 정역이 전부 다 스톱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오씨알이 달려 있는 거고, 이 이오씨알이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다 같은 거예요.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초보자분들은 어, 이게 뭐지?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뭐 또 다른 건가? 이오씨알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네. 제가 그 <clears throat> 처음에 그런 생각을 했었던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이제 어, 잘 아시는 분들은 뭐 그런 얘기까지 필요하나 하는데 강의에서는 되도록이면 상세하게 얘기들을 드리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오씨알은 이제 여기에 인덕션 모터에, 여기 유도 모터 이 선로에 뭔가가 과전류가 흐른다든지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그때 회로를 여기서 끊어주는 역할을 한다. 끊어주는 걸 표시를 한 거죠. 이제 끊어주는 역할을 했는데 어쨌든 이게 끊어지면 이거 다 죽는다 이런 얘기죠. 그것도 그렇지만 여기 또 버튼이 있어요. 푸시 버튼 제로가. 이걸 이제 인위적으로 누르는 겁니다. 어, 문제가 발생했네. 그러면은 인위적으로 눌러서 끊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요거나 요거나 끊어지면 이쪽에는 다 죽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오씨알이 끊어질 때, 끊어질 때, 그럼 이쪽이 off가 되는 거죠. 전부 다 off가 될 때 이쪽은 접점을 붙여가지고 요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접점이니까 딱 달라붙겠죠. 그래서 버저가 띵 삐삐삐삐삐 하고 울려주는 거죠. 야, 고장났어. 이죠. 저, 전기가 차단됐다 이런 걸 이제 알려주는 거죠.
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됐죠. 여기까지는 설명이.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어떻게 됩니까? 엠씨를 작동시키려면 피비 원을 스위치를 눌러야 될 거 아니에요. 푸시 버튼이에요. 어, 수동 조작이고, 그죠? 자동 복귀예요. 그러니까 눌렀다가 떼면 자동으로 원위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지금 A 접점 돼 있죠? A 접점. 그러니까 누르면 어떻게 돼요? 엠씨가 작동을 하는 겁니다. 엠씨가. 여기 보면 B 접점 돼 있으니까 이렇게 가서 이제 interlock 회로인데 이제 요거 없이 이제 생각을 해죠, 사실은. 자, 이렇게 하면은 누르면은 작동을 하는 거예요. 누르면 작동을 한다. 근데 누르고 계속 있을 수가, 누를 때만 우웅 하고 돌고 자동으로 복귀하는 거니까 이 스위치가 떼면은 서버릴 거 아니에요. 그럼 계속 뭐 누르고 있을 수 없잖아요, 자리에 서서. 그래서 어, 한 개 여기 뭐예요? 자기 유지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엠씨의 엠씨의 보조 접점을 통해서 이게 뭐예요? 지금 A 접점이죠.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요거 일 번 누르면 요게 작동을 하죠. 작동. 작동을 하면 어떻게 해요? 요게 딱 달라붙죠. 이렇게. 그럼 통전이 되겠죠. 전류가 통하게 되겠죠. 이렇게 통해서 간다. 이런 이 전류가 이쪽으로 흘러가겠죠. 그럼 얘를 이 일 번을 off 떼도 어떻게 돼요? 계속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자기 유지 회로라 그러죠. 뭔다고요? 자기 유지 회로. 자, 기능사에서 수도 없이 많이 그려봤을 자기 유지 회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류가 통해서 엠씨가 원이 작동을 하니까 요 스위치가 붙어서 요 같은 엠씨입니다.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같은, 요거는 보조 접점이라 그랬고 요거는 주접점이라. 여기 안 표시됐지만 하여튼 요, 요게 접점이 또 이렇게 있는 겁니다. 여기 엠씨가 하나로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주접점 아래 보조 접점이 A 접점, B 접점 해가지고 붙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좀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작동을 한다. 그럼 자기 유지까지 그랬죠? 그럼 이제 다 된 거네. 아, 그래서 그래서 자, 요게 왔고 요게 왔고 여기가 이렇게 연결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여기 있는 건 무시하겠습니다. 무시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비 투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엠씨 투가 징 작동하고 계속 누르고 있을 수 없으니까 여기다 엠씨 투에 보조 접점을 써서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연결을 해줘서 이거 A 접점입니다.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림이 그래서 있죠. 오른쪽에 그리면 A 접점이에요. 회로가 떨어져 있는 겁니다. 이 그림에서 지금 붙어 있는 걸 쳤는데 붙어 있는 게 아닙니다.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여기 지금 그림이 조금 뭐 썰렁하게 그려져서 그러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작동을 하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자, 누, 누가 A라는 사람이 이걸 눌렀어요. 그죠? 근데 역회전 해야 되는데, 역회전 해야 되는데 회로를 끄고 해야 되는데 이게 돌아가는 상태에서 이걸 또 눌러. 그럼 이제 대형 참사가 발생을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자, 어느 자, 여기 두 번째하고 세 번째로 보죠. 이렇게 가면은 두 번째로 갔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엠씨 투를 작동시켰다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될 거 아니에요? 여기를 보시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 A도 동시에 동작을 하면 어떻게 돼요? 얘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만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거는 엘 쓰리고 요거는 엘 투죠. 엘 투하고 엘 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쇼트가 나는 거죠. 같이 연결이 돼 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단락사고죠. 큰 사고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야다닥 문제가 생기겠죠. 차단기가 떨어지고 차단기가 없으면 불이 나겠죠. 그래서 이게 동시에 동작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interlock 회로를 거는 겁니다. 그 동시에 동작하면 안 되게 여기다가 interlock 회로를 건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interlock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피비의 B 접점이죠. 피비의 A 접점이죠. 아, B 접점이죠. 그러니까 A를 눌러요. 누릅니다. 자동으로 복귀하게 돼 있죠. 누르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게 딱 떨어지죠. 그럼 여기가 오프되죠. 안 들겠죠. 그러니까 피비 원을 누를 때마다 언제 누르든지 누르면 여기는 맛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작을 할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피비 투를 눌러요. 누르면 여기는 A 접점이지만 누를 때 탁 돌겠죠. 돌면서 여기는 어떻게 돼요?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맛이 가죠. 그러니까 동시에 동작을 할 수가 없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요거 피비 투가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게 왜, 왜, 왜 또 이게 떨어지지? 여기를 누르면 이게 왜 떨어지지? 원래 요 스위치를 보면요. 스위치, 요 스위치를 보면 이렇게 생긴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에 A 접점과 B 접점이 동시에 있어요. 뭐라, 뭐라고요? 이렇게 네 발이 나와가지고 사실은 뭐 입체적으로 그리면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다르게 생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접점인데 여기 A 접점, B 접점이 동시에 있는 스위치가 있다고요. 동시에 뭐 A, B가 A만 두 개 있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예요, 스위치가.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게 A가 이렇게 있는데 푸시 버튼인데 딱 눌러요. 딱 누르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접점이니까 요거는 에, 탁 하고 달라붙겠죠. A 접점이니까 도통을 할 거 아니에요. 요렇게 이렇게 도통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하게 되는데 어떻게 돼요? B 접점은 떨어지죠. 여기 떨어지죠. 원래 붙어 있는 거, 원래 붙어 있는 거. 그러니까 떨어져 나간다. 이제 서로 거꾸로 작동하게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푸시 버튼을 보면은 그렇게 생겼습니다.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동시 동작이 방지가 된다 이겁니다. 지금까지 그 정역 운전 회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기초적인, 아주 기초적인 거니까 산업 현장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